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어려운 장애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여러분 돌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에, 토마스 칼라일의 말을 한번 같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길을 걷다가 돌을 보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고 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한다. 여러분들 길을 걷다가 돌을 보게 되면 걸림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디딤돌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인생이 살다 보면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을 지혜자들은 디딤돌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걸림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걸림돌은 어떤 일을 해나가는데 장애가 되는 요소를 비유적으로 한 말을 우리는 걸림돌이라 합니다. 디딤돌은 어떤 일을 이루거나 발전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을 우리는 디딤돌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이 살아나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상황, 여건들, 형편들, 그것을 여러분 고난이요 아픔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내 생애의 걸림돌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걸림돌에 넘어져 그것이 올무가 돼서 무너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난이 오히려 나에게 도움이 되고 발전이 된다고 생각하며 디딤돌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한 단계 비상을 하게 되고 오히려 그것을 축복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고난들, 아픔들, 좌절, 상처들은 걸림돌일까 디딤돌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동물 가운데 태생적으로 위를 바라보지 못하는 동물 중에 여러분 하나가 여러분 돼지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땅만 보도록 그렇게 여러분 생겼습니다. 그리고 땅만 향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그래서 머리를 쳐들어서 본다는 것이 여러분 정면에 있는 것이 보는 게 여러분 답니다.
여러분, 돼지는 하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볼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돼지가 넘어지면 하늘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져야 하늘을 보고 넘어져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고난과 아픔이 오는 것이 인생의 넘어짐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오히려 이것은 인생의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넘어져야 하늘을 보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고난이 다가와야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말하기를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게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디딤돌이 되니 내게 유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고난의 대명사는 욥일 것입니다. 욥의 고난, 이루 말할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그 고난의 의미를 제대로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에 대한 응답 앞에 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그 하나님을 눈으로 보나이다. 실존이요 현실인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습니다. 형들로 인해서 대성에게 팔려갑니다. 그곳에 가서 또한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모두가 인생의 걸림돌이었고 인생의 어려운 일이었지만은 그 걸림돌에 그는 넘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고난이 그에게는 디딤돌 역할을 해서 마지막에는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에 사울왕의 시기, 미움, 질투, 사울왕의 핍박을 너무나 많이 받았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이것을 인생의 걸림돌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디딤돌로 보고 도약을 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걸림돌로 생각하는 순간 사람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올 때 우리는 담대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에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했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담대하라. 그것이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파리 올림픽이 한참 여러분 무르익고 이제는 폐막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제 설교를 마무리하며 준비하며 우리나라가 딴 금, 은, 동, 그러나 오늘 아침에 다시 제가 수정을 했습니다. 금이 열세 개, 은이 여덟 개, 동이 일곱 개가 아니라 아홉 개를 따게 되었습니다. 국가순위 칠 위에 여러분 우리나라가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두 자리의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여러분 열세 개의 금메달을 땄습니다. 예, 우리나라, 내 나라, 여러분 나라 얘기하는데도 감동이 하나도 없어요. 예, 여러분, 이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색깔이 틀릴 뿐이지 대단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를 위해서 얼마나 훈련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연습을 했겠습니까? 몸을 만들고 실력과 기술을 익히기 위해 마음의 평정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인고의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 훈련과 연습을 다 디딤돌로 삼아서 값진 열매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훈련받고 연습하는 것이 걸림돌이라고 생각했더라면 값진 열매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훈련과 연습을 디딤돌로 삼을 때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를 디딤돌로 보느냐 걸림돌로 보느냐, 그것은 마음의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은 다 걸림돌로 보고 스스로 무너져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려운 여건이 오면 디딤돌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오히려 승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자세, 즉 어떠한 관점으로 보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신앙의 관점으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좀 전에 요셉을 이야기했습니다. 형의 미움을 받고 어린 나이에 팔려갔을 때 목 놓아 울었던 요셉, 형들이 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훗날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 형들은 초라한 모습으로 곡식을 구하러 왔을 때 요셉은 그 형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우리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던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었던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닥쳤던 이 아픔의 상처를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삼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이 딛고 일어설 디딤돌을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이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규례를 디딤돌 삼아 오히려 도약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듣고 지키고 디딤돌로 삼아 앞으로 나갈 때 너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딤돌이 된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자에게 임하는 복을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복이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신앙으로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너희들에게 인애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인애는 헤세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이 사랑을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인애는 인자요, 자비요, 긍휼이요, 은혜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속에 은혜, 하나님의 인애가 충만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디딤돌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슴을 열어보면 그 가슴 안에 하나님의 인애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랑이 없다는 이야기는 디딤돌을 제대로 딛고 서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나님이 인애의 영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디딤돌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랑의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입니다. 두 번째는 십삼 절에 있는 말씀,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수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하나님이 번성한 번영의 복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토지의 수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해 하시고 내 소와 양이 번식하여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누구에게? 내가 들어갈 맹세할 땅에서 누구에게? 너에게, 그리고 너의 소생에게, 너의 자녀에게, 그 자녀에게, 그 다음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번성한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디딤돌 삼아 그 말씀 위에 살아갈 때 하나님이 사랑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복을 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복에 대한 의미에서 오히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맙니다. 가나안의 문화 속에는 이런 매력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 매력적인 것은 풍요와 다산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복입니다. 가장 매력적인 신 바알입니다. 가장 매력적인 신 아스다롯입니다. 풍요의 신이며 땅의 수산을 주관하는 신으로서 다산의 신입니다. 이 우상을 짓밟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오히려 걸림돌이 돼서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그걸 딛고 일어서야 되는데 걸려 넘어져서 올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큰 복이 될 것 같아서 결정한 우상을 섬긴 이 사실을 이야기하며 오히려 그들이 덫에 걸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디딤돌로 삼을 때 승리가 있지만은 걸림돌이에서 올무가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디딤돌로 삼아야 되는데 오히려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디딤돌 삼아 하나님과 함께 가야 될 텐데 그 자체가 걸림돌이 돼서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 사건이 여러분 기드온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십이만을 물리치고 말았습니다. 수많은 탈취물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리품이었습니다. 그 전리품 가운데 금으로 여러분 기드온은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그 집안에 에봇을 만들어 놓고 그 에봇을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의 법궤는 실로에 있었습니다. 실로에 가서 예배를 하고 실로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이제는 자기 집 에봇에 와서 사람들이 경배를 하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사사기 팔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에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하여, 음란하게 위했다는 얘기는 섬겼다는 얘기입니다. 신처럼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올무가 돼서 가족 전체가 다 이런 멸망의 길로 가고 맙니다. 여러분, 승리한 것이 그에게 걸림돌이 되고 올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며 경배하는 하나님이 아닌 승리의 상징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놋뱀입니다. 모세가 높이 들었던 놋뱀, 치유의 상징이요 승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이 놋뱀을 부서뜨리고 맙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행하여 분향함으로 거기에 경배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놋조각이라 했더라. 히스기야 왕은 다윗의 모든 행위를 따랐던 왕이었습니다. 그런 정직하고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고 이 우방, 이사, 우방, 우상의 신들을 다 제거했습니다. 성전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주상과 아세라 신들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이 간직했던 승리의 상징이었던, 승리의 기념물이었던 놋뱀을 부숴버리고 말았습니다. 모세의 권위, 모세가 들었던 놋뱀, 자기의 승리의 상징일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과감히 깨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걸림돌이 돼서 올무에 빠지는 것은 과감하게 제거해야만 하나님께서 번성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여러분, 치유의 은혜와 건강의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을 멀리할 것이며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다. 왜 해필이면 애굽의 악질이라고 했을까? 질병이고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애굽은 고온 다습합니다. 거기에 사마리아의 사막에, 사마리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사막의 먼지와 결합하여 질병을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병의 발원지로 애굽을 삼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셔서 그 모든 질병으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질병이고 악한 것들이 우리에게 침범하지 못하며 만지지도 못할 것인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아노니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오직 올무에 빠지지 않는 것을 아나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여러분, 걸림돌에 빠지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디딤돌로 삼아 나아갈 때 너희들에게 인애를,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강건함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 성도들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깁니다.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다 거기에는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발견할 때 디딤돌로 삼는가 걸림돌로 삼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것들은 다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상처도, 우리의 답답함도, 사람에게 당하는 수치도 왜 다 디딤돌이 되는지 아십니까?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감사함으로 받으면 모든 사건 사건들이 디딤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복의 하나님의 전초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뭐로 받으면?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면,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맞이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건을 부딪혀 있습니까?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 보고 하나님의 신앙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디딤돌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당하는 모든 것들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면 다 걸림돌이 돼서 그것이 올무가 되고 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디딤돌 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슴을 열어보면 그 가슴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며 강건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모든 것이 디딤돌의 역할을 하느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디딤돌이 됩니다. 우리에게 아픔도 있고 고민도 있고 질병도 있고 문제도 있습니다. 여러분, 걸림돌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의 디딤돌인 것을 깨닫고 승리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 함께.